저는 지금 대한민국에 출입하는 외국인이 한 1,300만 명가량 됩니다. 외국에서 한국으로 들어오는 외국인들의 제반 법률 문제와 한국에서 미국으로 진출하는 한국인들의 어떤 외국 진출 문제를 전문적으로 서비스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미국 연수를 떠날 기회가 있었는데 그곳에서 봤을 때 한국 사람이 이 해외 진출하는 문제를 거의 외국 변호사, 특히 미국 변호사에 다 100% 의존하는 걸 봤습니다. 그 미국 현지에서 봤을 때 한국인들이 외국까지 와서 한국에서 미국 진출하는 문제를 상의하고 법적 자문을 받는 것을 보고, 아, 이것은 한국에서 한국 변호사가 충분히 도와줘야 될 문제다 싶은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미국 현지에서 보고 느낀 바를 바탕으로 한국인들의 외국 진출 문제를 한국 변호사가 서비스를 해야 되겠다는 판단이 들어서 제가 최초로 한국인들의 미국 진출하는 업무를 국내에서 도와줄 수 있도록 결심하게 된 것입니다. 저희들이 이 법률 자문 업무뿐만 아니라 특히 변호사로서 전국 법원과 검찰, 수사기관 또 교정기관을 다니면서 여러 엄청나게 이동량이 많습니다. 특히 이 소송 문제는 각 개인들이 겪는 가장 예민한 문제이기 때문에 정신적으로 많은 스트레스를 받음과 동시에 육체적으로도 변호사들의 활동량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신체적으로도 엄청나게 필요한 부분이 많다고 보일 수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후배 한 분이 교통사고를 당해서 상당히 신체적으로 보행이 불가능할 정도로 심한 중상을 입은 사례가 있었는데, 우연한 계기에 본인이 어떤 신발을 신었는데 정말 이 신발이 편하고 자기가 사고 이후에 회복도 빨랐고 큰 도움을 받았고 계속 그래서 이 신발을 없이는 살지 못할 정도로 귀중한 하여간 인연을 맺게 되었다고 크게 자랑을 해서 저도 도대체 그런 신발이 어떤 것인가 궁금해하고 있던 차에 그것이 나르지오라는 신발을 알게 되었습니다. 신발은 뭐니 뭐니 해도 발이 편해야 된다는 저는 주의인데, 그 신발을 신고 나서는 다른 어떤 명품 신발도 이 신발에 비하지 못할 정도로 정말 발이 편한 면에서는 아주 정말 제게는 최고의 명품이라고 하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나르지오 신발을 신고 골프 라운딩을 서너 번 이상 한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전에는 골프, 속칭 골프 명품화라고 하는 신발을 비싸게 주고 사서 신고 라운딩을 해봤지만 라운딩 도중은 물론이고 라운딩 후에 발의 피로도가 엄청나게 높았던 경험이 있어서 골프에 상당히 부담감이 컸었는데 나르지오 신발을 착용하고 라운딩하고 나서는 스코어도 물론 좋아졌고 발의 피로도가 훨씬 덜했기 때문에 나르지오 회사에서 골프화를 하나 좀 골프 라운딩 할 수 있는데 편리하게 신을 수 있도록 하나 개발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이러한 국내에서의 기반을 바탕으로 해외에 진출하신다면 충분하게 해외 경쟁력을 갖춘과 동시에 모든 해외에 계신 분들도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아닌가, 충분히 해외 경쟁력이 생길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